백운호수 푸르지오 실버타운이 거의 다 완공이 됐어요.
너무 웅장하고 멋있지 않으세요? 앞에 공원도 멋있죠?
와. 이야, 일단 외관이 이제 다 올라갔고 올 하반기에 입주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의료?
십일월 말 입주 예정.
그렇죠. 의료시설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한 가지 있다고요? 네.
그 옆에까지 이렇게 종합병원이 들어와요. 네, 확정이 되었어요.
어, 이제 확정. 네.
이십팔 년 병원이 완공될 거고요. 우리 백운호수 푸르지오 입주 시작하면 요거 철거하고 병원 착공 들어갈 거예요.
네. 실버타운. 내가 정말 관심 있고 궁금한데 알아볼 때 주의해야 될 포인트 다섯 가지.
청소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동호회 활동하실 때 연속성이 중요하잖아요. 세대수가 많아야 이런 연속성이 유지가 되고, 그리고 운동시설 같은 거 중요하고요.
음.
수영장도 중요한데요. 다섯 가지 다 했네.
아.
정말 중요한 거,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뭐냐면 병원이 있나요?
네. 맞아요.
이거거든요.
네, 핵심입니다. 자, 가장 중요하다고 했는 병원이 이제 입점이 확정이 됐고요. 백운호수 푸르지오도 이제 입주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직 분양 진행 가능한 호실도 있죠.
남아있는데요. 병원 입점 소식과 함께 요즘에 내방객들이 엄청 늘었거든요. 빨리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